오코노미야키 집에서 만난 점장님이 지금의 와이프잖아요.
그렇습니다. <laughs> 네, <laughs> 저보다 연상입니다.
러브스토리 들려주세요.
여섯 살 연상인 와이프였습니다. 제가 예뻐요, 예뻐요 했더니 어? 무슨 말인지 모른다고 그 표정이 더 귀여워 보여가지고 예뻐 보여서 제가 어떻게 꼬셨냐면 <laughs> 꽃을 한 송이씩 매일매일 한 송이씩 줬습니다. 그 해봐야 뭐 이백 엔 정도였는데 예뻐요, 좋아한다고 그렇게 했었고요. 그리고 본격적으로 사귀게 된 계기는 가게 직원들이 모여서 한 식당에서 단체 손님으로 예약을 해서 다 같이 하는데 제 옆자리에 와이프가 앉았고, 예, 그래서 살짝 제가 이렇게 손을 쓱 잡았는데 싫지 않은지 뿌리치지도 않고 이렇게 가만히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안 좋아하는 건 아닌가 보다 <laughs> 싶어서 장미꽃 한 다발을 주면서 좋아한다고 고백을 했더니 제 와이프는 그때 남자친구가 이미 있었고 그 이미 남자친구랑 동거 생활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. 그러니까 저는 그랬어요. 한국 속담에 골키퍼가 있어도 골은 들어간다라는 말이 있다.
그게 속담입니까?
<laughs> 속담이 아닌데 속담이 아니라
그게, 그게 무슨 속담? 골, 골키퍼는 영어잖아요. 그게 무슨 속담이에요?